라돈이 조용한 살인자로 불린 이유. 집에서 가장 안심되는 순간이 언제입니까? 문 닫고 따뜻하게 쉬는 그 시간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때 공기 속에 냄새 없는 위험이 천천히 쌓일 수 있습니다. 그게 라돈입니다. 라돈은 땅과 암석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방사성 기체입니다. 문제는 무색무취로 사람 몸이 바로 알아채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더 조용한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라돈은 당장 눈에 띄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기침이 바로 나오거나 목이 따끔한 신호가 즉시 뜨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라돈 노출은 폐암 위험과 연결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돈에서 확인된 대표적인 건강 영향은 결국 폐암입니다. 그래서 조용한 살인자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소리 없이 들어오고 쌓여 결과는 몇 년 뒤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라돈은 낡은 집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새 집이라도 구조와 지반, 그리고 환기 패턴에 따라 수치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단순합니다. 감으로는 못 잡고 결국 측정해야만 알 수 있습니다. 미국 환경보호청 이피에이 기준으로는 라돈이 사 피코큐리 이상이면 조치를 권고하고 이에서 사 피코큐리 사이라도 개선을 고려하라고 안내합니다. 그리고 한 번 측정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지하층을 생활공간으로 바꾸었거나 리모델링을 했거나 검사가 오래되었다면 다시 확인하는 쪽이 안전합니다. 라돈은 겁주려고 꺼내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만큼 확인하고 줄이는 방법이 이미 있는 위험입니다. 오늘 집안 공기 괜찮겠지 대신 한번 재보겠습니다로 바꿔보실까요?